예, 안녕하십니까. 순천대학교 미래융합대학에서 실시하고 있는 부동산 특강 강좌 나의 부동산, 아니, 나의 삶 우리 부동산이라는 그 주제로 오늘은 제4강 등기사항 증명서에 숨어있는 함정과 투자가치라는 제목으로 학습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등기사항 증명서는 과거에 등기부 등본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간단히 그냥 줄여서 여러분들 등기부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등기부는 별도로 존재해 있고 이것들을 인터넷으로 여러분들이 발급받아서 증명서로 쓸 수 있도록 한 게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입니다. 내용은 등기부하고 똑같은 내용이겠죠. 여기에 내용을 간단히 그냥 글씨로 보시면 표제부, 갑구, 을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의 내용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 내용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토지, 제주시 구좌읍에 나와 있는 종달리 4260의 4번지를 그대로 여러분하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등기사항 증명서가 개인의 이름과 주소, 주민번호, 앞자리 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수업의 편의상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하여 상당 부분을 좀 이 가림막으로 지워두고 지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옆집 사람이, 옆집 땅이 누구 것이고 옆에 있는 건물이 누구 것이며 거기 면적은 누구 거고 누구한테 샀고 뭐 어디 어디 얼마에 샀고 경매로 샀는지 이런 것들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다른 사람의 재산관계의 프라이버시를 직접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누구나 볼 수 있도록, 정확히 말씀드리면 전 세계 누구나 인터넷으로 접속이 돼가지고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입니다. 이렇게 프라이버시 재산관계하고 직접 연결되면서도 누구나 볼 수 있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것을 여러분들하고 설명하면서 이 등기사항 증명서의 중요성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시겠습니다. 하여튼 부동산 하면 토지이용 계획 또는 토지이용 규제 이 서류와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이 두 가지 없이는 도저히 그것은 부동산에 대해서 접근했다고 할 수 있는 일이 되지 못합니다. 자, 먼저 표제부에는 뭐가 써져 있습니까? 우선 토지, 제일 간단한 토지부터 보겠습니다. 소재 지번이 써져 있네요. 그리고 지목이 써져 있습니다. 여러분, 도로명은요, 토지에는 도로명이 없죠. 건물 번호입니다. 예, 건물 번호인데 이 등기에서는요, 원래의 번지를 쓰고 그 다음에 이 건물의 경우도 이 도로명을 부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번은 영원히 그대로 존재하는 거죠. 그 지목은 전이라고 되어 있고요. 면적은 6028제곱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구를 보니까 소유권에 관한 사항 그러는데, 소유권에 관한 사항 이 말은 우선 차치해 두셔도 됩니다. 소유권이 이전됐는데 2008년 6월 26일에 매매했는데 6월 27일 날 접수했다. 언제 소유권이 한 누구누구에게로 넘어갔을까요? 접수 날짜입니다. 등기 원인은 계약서 쓴 걸로 당사자가 둘이 만날 계약서를 써도 등기소에 접수를 딱 해야만이 그날 소유권이 넘어가지요. 자, 그리고 접수를 해야 됩니다. 소유자는 한 누구누구인데요. 매매 목록이라고 써져 있네요. 조금 이따 우리 매매 목록 어떻게 써 있는가 보겠습니다. 원래 2008년부터는요, 이 매매 계약이 되면 매매 목록이라고 써있는 자리에 그 매매가가 써집니다. 직접 뭐 1억 5,750만 원 이런 식으로. 그러는데 두 필지나 세 필지 이상 묶어서 또는 토지 건물 묶어서 거래를 하게 되면 얼마인지를 여기 이 자체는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묶어서 매매 목록으로 넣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2006년도부터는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부동산은 직접 등기부에 기재하면서 두 개 이상의 부동산이 한꺼번에 거래될 때는 매매 목록에 딱 기록함으로써 매매 목록은 바로 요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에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담담담 페이지에 붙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2016년 5월 11일자로 김누구누구에게 소유권이 넘어갔습니다. 매매를 원인으로. 호호, 그러니까 현재 여기에 있는 소유자가 최 씨가 와서 이건 내 거다고 사라 그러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어림도 없죠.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왜? 등기사항 증명서에 나와 있는 소유자가 그 사람이 소유자인 것입니다. 등기가 이렇게 강력한 추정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옛날에 한 누구누구가 만약에 부동산을 팔려고 왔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시점이 옛날로 돌아가서 2016년 5월 12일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만약에 2016년 5월 9일자나 10일자에 등기를 끊어왔습니다. 소유자 한 누구누구가. 그러면 한 누구누구로 소유자가 아직 돼 있지 않습니까? 말하자면 한 누구누구는 내 거다니까 당신 사시오라고 해서 저한테 부동산을 팔러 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한 누구누구 부동산이니까 하고 매매계약을 체결했는데 집에 와서 등기부 소위 등기사항 증명서를 2016년 5월 12일자 13일자로 계약해놓고 딱 보니까 이미 김씨 명의로 넘어와 버린 것을 잘못 산 겁니다. 한 누구누구는 이미 계약금 중도금 받고 다른 곳으로 이미 떠나버리고 날라버린 지 오래됐지요. 완전히 사기를 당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등기사항 증명서를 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또는 보았더라도 과거의 걸 보았다는 겁니다. 등기사항 증명서는 바로 오늘 즉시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지금 끊어본 것만이 유일한 등기사항 증명서다. 이것을 꼭 알아두시고, 등기사항 증명서를 보지 않는 것은 너무나 위험하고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바로 지금 것을 보지 않고 어저께 것이나 그저께 걸 보는 것은 안 보는 것보다 훨씬 위험한 것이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밑에다가 등기 이퀄 대항력 이렇게 써지는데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갑구에가 압류가 돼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런 부동산을 여러분 샀다고 합시다. 그 밑에 임의경매 개시 결정 이 등기도 있습니다. 오, 등기가 진행된 거네. 을구를 보니까 근저당권도 설정돼 있네. 자, 여러분들 일단 다른 건 차치해두고 아무것도 없다고 하고요. 근저당권이 11억 6,400만 원짜리가 걸려 있다고 합시다. 이건 채권 최고액인데 실제 채무는 저건 최고액이고 한 10억 정도가 이 빚을 빌렸다고 합시다. 누구가요? 채무자 김 누구누구가 빌렸습니다. 자, 김 누구누구가 저 부동산에 아까 먼저 화면을 보시면 새로 2016년 5월 11일자 사면서 돈이 부족하니까 잔금으로 대출을 받아서 산 거지요. 제주도 땅을. 자, 만약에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걸 여러분 토지를 샀다면 어떻겠습니까? 저것이 만약에 시가가 18억짜리라고 합시다. 그래서 18억을 다 주고 샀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완전 크게 망하는 것입니다. 왜? 10억짜리를 안고 사는 겁니다. 10억의 빚을. 말하자면 저 10억을 여러분들 보고 달라오진 않습니다. 채무자가 김 누구누구이기 때문에. 그러나 10억을 다 갚을 때까지는 저 부동산을 언제든지 경매에 처분해서 그래가지고 채권자인 농협에서 지금 농협 자산관리회사로 넘어갔는데 여기서 10억을 다 뽑아가고 남은 돈만 여러분한테 돌려줍니다.
만약에 압류가 있다면 어쩌겠습니까? 위에 보시니까 제주 세무서에 또 압류가 있네요. 그러면 이 압류인 돈도 역시 매수인인 여러분께서 책임을 지게 됩니다. 채무자는 아니지만 책임이다, 책임을 진다, 이렇게 법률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결국 요 부동산으로 책임을 진다는 뜻이니까 압류에 걸려있는 돈, 예를 들면 2억, 그리고 그 농협자산관리공사에서 갚아줘야 될 10억에서 무려 12억을 갚지 않으면 요 부동산은 날아가 버립니다. 요 부동산이 만약에 경매가 돼서 20억에 누군가가 샀다 그러면 8억만 여러분 거 되게 됩니다. 자, 안 갚으면 경매로 넘어가고, 또 그 안에도 또 경매가 지금 또 걸려있네요. 이 부동산은 또. 그럼 어쨌습니까? <laughs> 여러분들은 이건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경매까지 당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처럼 등기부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은요, 하나도 빠짐없이 매수인이 다 그대로 그 책임을 인수한다. 이 등기부에 써져 있는 내용은요, 그 나머지 사람들, 모든 사람들, 다시 말씀드리면 매수인이라거나 요 토지의 임차인이라거나 토지의 전세권자라거나 토지의 지상권을 설정해갖고 받은 지상권자라거나 이런 모든 사람들에게 여기에 있는 갑구와 을구에 있는 내용이 그 모든 사람에게 대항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대항력이란 제3자, 당사자를 포함하여 정확히 말씀드리면 제3자한테 그 힘을 그대로 발휘하는 걸 대항력이랍니다. 등기는 바로 이 대항력 그 이상도 아니고 그 이하도 원칙이 아닙니다. 등기를 만든 이유는 바로 이 대항력 때문입니다. 그래 놓고 나서 자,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 토지나 건물이나 아파트를 거래하실 때는 이 등기부를 보시오. 이 등기부에 나와 있는 것들이 여러분이 그대로 대항력을 인수하고 책임을 지게, 이 부동산으로 책임을 지게 되므로 여러분은 이 부동산이 어떤 부담을 갖고 있는지를 누구나 다 살펴보십시오. 비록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는 한이 있더라도 누구든지 이 부동산에 관심 있는 사람을 이건 전 세계 누구든지 다 보십시오 라고 해서 일반인 누구누구에게나 이 힘을 발휘하는 것을 대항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대항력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등기부 중요성을 보시고 계십니다. 매매 목록, 금방 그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뒤쪽 그 말미경에 이렇게 따라져 나와 있습니다. 이제 보니까 아까 그 번지 말고도요, 그 다른 번지까지 포함하여 3억 4,490만 원에 거래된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에서는 또 몇 개 필지를 또 섞어서 10억 그 그 10억 6천만 원에 또 거래된 이런 것도 있습니다. 거래될 때마다 이렇게 써놨죠. 그 필지만 따로 거래를 안 하고 꼭 다른 걸 섞어서 거래를 했네요. 이렇게 섞어서 거래하는 것은 그 기획부동산에서 많이 쓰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정상적으로도 이렇게 많이 하지만 기획부동산에서는 야, 이 땅 그 3.3제곱미터 땅 100만 원에 사라 그러는데 실은 자기들은 매입할 때는 기획부동산에서 10만 원도 안 되게 매입했는데 100만 원을 팝니다. 그러면 10만 원에 매입했는지 안 했는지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등기부에가 등기사항 전부증명서가 써졌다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 개를 섞어서 수십억 뭐 이렇게 해버리면 그 필지가 얼마에 정말로 거래된지를 일반인이 여간해서는 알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매매 목록을 보시고 실제 그 필지가 어느 정도 가격이 된지를 다시 분석해서 재해석하셔야 해당 토지를 여러분들이 취득하실 때 속지 않고 사실 수 있다. 꼭 명심해 두십시오. 매매 목록을 무심코 넘기지 마십시오. 자, 이제 등기의 가장 말미에는 요약이란 게 있습니다. 등기를 여러분들 그 인터넷으로 출력 받으실 때 제가 계속 강조하시는데 시간상 다시 강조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등기는 반드시 본인이 발급받을 것. 두 번째, 인터넷으로 발급받을 것. 또 하나는 반드시 이 계약하실 때 중도금 지급할 때 잔금 지급할 때 시시때때로 10번이고 20번이고 발급받아도 됩니다. 여러분 10억 20억인데 1,000원, 만 원이 아깝습니까? 시간이 5분이 아깝습니까? 이것은 이 등기부를 이렇게 확인하지 않고 무작정 계약하는 것은 섣불 지고 불로 뛰어든 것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재산적으로. 자, 요약 이것도 꼭 클릭해서 보시는데 요약은 굉장히 틀린 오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위에도 보시면 주의사항 그래가지고 요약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라고 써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요약도 같이 보시는 것이 유용하고 한눈에 좋겠죠. 그래서 앞에 가고 다시 보셔야 되는데 현 소유자는 김누구누구고 압류가 있고 임의경매 개시결정이 있고 근저당 설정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여튼 그러나 오류도 있을 수 있으므로 꼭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건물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비슷하네요. 표제부 갑구 을구가 있는데요. 갑구 을구 그러면 여러분들 갑은 뭐고 을은 뭐지 이렇게 꼭 구별하지 마시고 갑구에는 이러이러한 게 써졌구나 외우실 필요 없이 그냥 읽으시면 됩니다. 뭐 소유권 이전, 뭐 압류 이런 거 써졌고 근저당이나 이런 것은 보니까 뭐 을구에 써졌네 이런 정도 아시면 됩니다. 저는 학교에서랑 논문 발표할 때는 항상 갑과 을구를 통폐합 시켜버리자. 이게 두 개를 따로 놔두니까 그 접수 번호 순서가 너무 양쪽에 나란히 있어서 결국은 권리관계를 분석할 때 다시 또 이렇게 시간적으로 정리해야 된다. 이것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여튼 그런 정도로 보시고 보니까 건물 표제부에 보시니까 건물 내역이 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4층짜리고 단독주택이고 1층은 이렇게 되어 있고 2층은 몇 제곱미터인데, 아, 다가구 주택이네요. 흔히 말씀하시는 그 원룸, 다세대나 연립이 아닙니다. 다가구는 한 채인데 그냥 방이 여러 개단 뜻이고, 다세대나 연립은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여러 채단 뜻입니다. 자, 2층 3가구가 있고 3층 3가구, 9가구가 있네요. 다가구인데 2007년도에 소유권 보존이라고 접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2007년 8월 22일 날 준공하고 사용승인이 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준공하고 사용승인은 2001년도인데도 보존등기 접수를 2007년도에 할 수도 있다 그 말입니다. 뭐 일반적으로는 비슷한 시기에 사용승인 내지 준공을 하고 접수 시기도 하는 것이 보통 많지만 접수 시기하고 차이가 많기도 하기 때문에 꼭 소유권 보존에서는 접수 시기니까 요태 지었다. 지금부터 뭐 십 몇 년 됐네. 이렇게 딱 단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위에 표제부 접수 날짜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2012년 2월 20일 날 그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이 넘어가는데 김씨에게로 넘어갔죠. 그리고 경기도 과천시에 이분은 살고요. 매매 목록이 또 여기는 또 있네요. 자, 이것 갑구 건물 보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합 건물을 보십니다. 예, 집합 건물, 아파트. 아까 말씀드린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 주택은 집합 건물로서 한 동에 칸이 여러 개 있으면 그 칸마다 소유권이 별도로 있고 별도의 건물입니다. 그리고 연립주택, 다세대주택과 아파트와 같은 집합건물이 아닌 다가구 주택은요, 집합건물이라고 표시하지 않습니다. 한 채에 그냥 방이 여러 개다 이런 뜻이죠. 단독주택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구수도 하나인 순수한 단독주택도 있습니다. 뭐 우리 시골의 전원주택 같은 걸 뭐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자, 집합건물은 잘 보십시오. 표제부가 하나 있고요. 이 표제부에는 1층부터 뭐 9층까지 질비연이 돼 있고, 그리고 1층 전체가 391제곱미터입니다. 1층에 한 칸이 아니고 1층 다 해서 1라인, 2라인, 3라인, 4라인, 5라인, 6라인 해서 하여튼 몇 개 라인인지는 모르지만 391제곱미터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그 표제부 밑에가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 그래가지고 명칭이 다 어렵습니다. 대지권의 목적인. 일단 명칭은 어렵지만 한번 넘어가십시오. 그러나 이 명칭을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지금 살고 계시는 우리나라에 살고 계시는 분 중에 반 이상의 아파트에 사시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임대로 사셨던지 직접 자가점유를 하셨던지.
어찌됐든지 여러분은 이렇게 써져 있는 바로 이 서류 위에서 주무시고 생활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심코 넘길 것이 아니라 우선 넘어가라는 뜻이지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 자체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것이 총 대지 한 단지 1동, 2동, 3동, 4동, 6동까지 돼 있다면 6동 전체가 놓여있는 그 단지의 면적입니다. 한 동의 면적이 아니고요. 이것이 1508제곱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표지부가 또 있네요. 이번 표지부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전유 부분의 건물의 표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지요. 그것이 제5층 504호 그래가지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돼 있고요. 아파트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대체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74.6472제곱미터랍니다. 상세히 써져 있네요. 자, 전유 부분 건물의 면적은 우리 그 방화문을 열고 들어가서 거기서부터 그 베란다에 다다를 때까지 그 앞에까지 화장실 면적, 큰 방, 작은 방, 거실 면적 등 이런 것을 합해놓은 면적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우리 쓰셨지만 그 글씨로 보시면 전용 면적 말고요, 주거 공용 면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흔히 전용 면적하고 주거 공용 면적을 합하면 보통 면적이 1.2배나 1.3배로 전용 면적보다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이것을 두 개를 합한 걸 공급 면적이랍니다. 우리가 아파트 분양 면적이죠. 분양 면적. 그런데 등기부를 보면 전용 면적만 있고 주거 공용 면적은 어디서도 찾을 수 없으니 분양 면적이 몇 제곱미터다, 몇 평이다 하면 얼마나 답답합니까? 이 주거 공용 면적은요, 건축물 대장에 명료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흔히들 주거 공용 면적은 대충 계산한다고 돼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 주거 공용 면적 말고 주거 공용 면적은요, 주로 주거에 쓰이는 면적이니까 뭐 방만 그게 아니고 계단 면적. 우리 주거에 쓰이는 우리 여러분들 일반 주택 보십시오. 계단이 주택의 주거용으로 쓰인 거 아닙니까? 엘리베이터도 주거 공용 면적이고요. 심지어는 나아가서 관리사무소를 n분지로 나눈 면적이거나 경비실을 n분지로 나눈 것도 주거 공용 면적입니다. 기타 공용 면적은요, 아파트의 그 지하 주차장이라거나 또는 그 보일러실이라거나 이런 것들이 보통 기타 공용 면적이죠. 이것까지 다 합하면 계약 면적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전용 면적 74.6472제곱미터면 공급 면적은 보통 뭐 여기서 정확히 계산할 수는 없지만 건축물 대장까지 다 보셔야 되는데 뭐 95제곱미터다면 계약 면적은 뭐 105제곱미터 이렇게 해가지고 공급 면적하고 계약 면적을 혼용시키면 분양 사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면적이라고 흔히 하시는데 실제 이제 여러분이 손발을 쓰이는 그 발을 딛고 다니는 거, 이건 전용 면적 말고도 서비스 면적, 베란다 면적 같은 걸 말하죠. 자, 그 다음에 이 표제부에 이 74.6472제곱미터 말고 대지권 비율이 있고요. 옆에 보면 소유권 대지권, 대지권 비율, 그 후에는 대지권 2014년 4월 19일, 2014년 3월 27일 등기, 이렇게 질비하게 어려운 말이 써졌습니다. 대지권 비율은 토지가 여러분이 여러분 차지로, 여러분이 입주자면, 여러분 소유자면 여러분의 고유한 땅 면적 비율이다, 그런 뜻입니다. 전유 면적에. 그러니까 전유 면적이 74.6472제곱미터인데 대지권은 46.732다. 아, 이렇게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반 좀 넘어가네요. 아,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다음에 보시다시피 전유 면적은 74제곱미터인데 대지권 비율은 23제곱미터 합시다. 그러면 이것은 주차장도 좁고 형편없는 좁은 곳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다음에 재건축 재개발이 되게 되면 땅은 없고 과거에 건물만 있었던 것이 돼서 굉장히 불리한 건물이 됩니다. 그런데 대지권 비율이 만약에 60제곱미터가 넘어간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것은요, 주차장도 넓고 어린이 놀이터도 넓고 건물이 허술해져 갈수록 재건축이 돼 갈수록 점점 더 값이 폭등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흔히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 대지권 비율이 다소 크기 때문에 허물어져 가면 더 비싸지지 않냐. 왜 이렇게 비싸진 거? 바로 이거 대지권 비율에 숨어있는 그 투자가치 비밀입니다. 대지권 종류가 소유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것을 전세 내 가지고 위에다 아파트를 지으면 전세권 대지권이 됩니다. 얼마나 위험합니까? 그야말로 위험합니다. 자, 보존등기 여러분 보셨고요. 자, 대지권 비율 금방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대지권 비율이 얼마나 높냐가 그 아파트의 미래가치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 이걸 보셨는데 그 다음에 보십시오. 이제 이번에 보니까요, 표제부가 표제부 두 개는 돼 있는데 밑에 땅이 표시가 안 돼 있네요. 아, 그렇습니다. 바로 이 노원구 월계동 요 새봄 아파트는요, 실제로 토지 없이 건물만 공중에 떠져 있습니다. 아니, 물리적으로 그럴 수 있습니까? 법률적으로 그렇다는 뜻이죠. 경제적으로. 말하자면 대지권인 밑에 대지도 없어. 말하자면 남의 걸 빌렸던지 샀던지 이 토지 위에다 지어야 되는데 다음에 사기로 하고 다음에 전세로 빌리기로 하고 일단 건물부터 지어놓고 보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어져 있는 건물로서 너무너무나 위험하죠. 다음에 토지가 확보 안 되면 건물만 공중에 법률적으로 떠져 있는 굉장히 위험하고 경제적 값어치도 거의 때로는 제로에 가까운 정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경매에 나오면은 5억짜리 경매가 아파트가 나오면은 뭐 1억까지 5천만 원까지 떨어진 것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여러분들 걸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대지권도요. 대지권이 있어 이번에는. 그런데 뒤에 보시면 별도 등기라고 쓰셨습니다. 아, 땅을요, 대지권 등기를 할 때, 대지권을 만약에 등기하면 그 다음부터는 땅만 별도로 절대로 사고 팔 수도 없고, 여러분 아파트 밑에 있는 땅 등기부 안 끊어본 이유가 뭐겠습니까? 등기사항 증명서가 안 보신 이유고 아파트만 보신 이유가 땅만 다른 쪽에 못 팔기 때문인 것입니다. 땅만 다른 데 담보 근저당 설정 못합니다. 땅만 임대차 못합니다. 그리고 건물인 여러분들 전유 부분을 등기했다가 다른 사람한테 팔면 땅도 따라오는 것이고, 대지권도. 그리고 이걸 저당 잡히면 땅도 같이 저당이 되는 것이고, 또 건물을 임대 내주면, 아파트 임대 내주면 땅도 같이 임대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따라가는 것을 이름하여 대지권이라고 합니다. 우리 그 건물, 집합 건물에서 대지권이란 대지에 대한 어떤 권리가 아니고 아파트의 전유 부분에 딸려가는 대지의 권리를 대지권이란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 대지권이 전세권 대지권도 있는데 이것은 다행히 소유권 대지권인데, 이 대지권이 대지권으로 등기가 되는 2017년 12월 27일 바로 이 시점에 대지권이 되기 전에는 땅만 자유롭게 저당도 잡히고 전세도 잡힐 수 있는 겁니다. 전세가 될 수도 있어요. 이 전에 이미 근저당이 설정돼 버린 땅을 별도 등기라고 합니다. 이것은요, 옛날에 아파트가 대지권으로 이 땅이 복속돼서 종속돼서 부합돼서 딱 붙기 전에 만들어진 등기이기 때문에 이때의 근저당 설정 등기를 가지고 토지만 별도로 경매로 넘겨서 다른 곳에 토지가 팔려나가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토지 없는 아까와 같은 대지권이 별도로 토지가 없는 건물로 화할 수도 있다고 말입니다. 대지권 별도 등기 얼마나 위험합니까? 요것까지도 역시 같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등기에 나와 있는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하고 한 번씩 짚어서 봤는데, 여러분들 것부터 여러분 친인척, 또 여러분들 식구들, 자녀들, 부모님들 것부터 일일이 등기사항 증명서를 발급받으셔 인터넷에서 바로 여러분 앞에서 등기소 가지 마시고 발급받으셔서 직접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iros.go.kr 뭐 등기라고만 쳐도 그 사이트가 제일 먼저 뜹니다. 오늘 강좌 이만 마치고 다음 강좌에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